신앙은 마음으로 한다. 그런 얘기들을 다 합니다. 이건 뭐 이방인들이나 타종교나 다 마찬가지죠. 아, 마음으로 믿지 그럼 뭐 내가 응? 이러는데 실상은 우리들이 예수를 믿는 것은요, 율법에 내 마음으로 예수 믿는 거 아닙니다. 우리가 이걸 잘 분별하지 못하게 되면은 율법에 내 마음 가지고 내가 예수를 믿는 거예요. 그것은 내 생각대로 믿는 거예요. 예수를. 내 마음으로 믿는다고 하는 것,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것은 예수님의 마음을 가지고 예수를 믿어야 되는 거예요. 왜 그러냐면은 율법 아래서는 예수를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율법의 내가 아닌 진리이신 예수님의 마음, 꼭 약속의 성령 보혜사를 영접을 해서 주님의 뜻을 알고 주님의 뜻대로 믿어야 되는 것이지 내 생각대로 내 뜻대로 예수 믿어서 예수를 믿는 것이 아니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다 영적인 거니까 마음으로 믿는다고 그러는데 무엇이 다른가를 알아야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본교회에 아들의 영 보혜사를 마음에 영접해야 된다고 하는 것이 그래서 그렇게 중요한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를 믿는 많은 분들이 있지만은 다 율법에 자기 마음대로 예수를 믿는 거예요. 그건 예수를 아직 몰라서 그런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우리들이 아무리 예수를 찾아도 율법 아래 매여서 종노릇 하고 있는 그것을 알고 거기서 벗어날 수 없는 것을 아시기 때문에 그래서 보혜사를 보내줄 것을 약속을 하신 거예요. 그래서 보혜사로 말미암아 네 마음대로 예수를 믿는 게 아니라 내 뜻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예수를 믿고자 할 때 예수님과 내가 하나가 되고 하나님과 내가 하나가 되는 길이 거기에 있다, 그 말이에요. 이해가 되세요? 이해가 되실 거예요 아마. 우리는 이게 늘 교훈을 받고 저거 해서 율법의 마귀의 자식으로 태어난 율법의 내 마음 가지고 예수를 백날 믿어야 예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다니까. 그래서 보혜사를 영접을 해서 하나님의 뜻대로 예수를 믿는 자가 되어야 되고, 그랬을 때에 진리의 아들이 돼서 하나님의 선택받은 택한 백성이 되는 것이다. 그래서 성경 말씀에는 청함을 받은 자들이 있고 택함을 받은 자들이 있는 거예요. 청함을 받은 자들이 뭐예요? 예수 안에 청함을 받은 거예요. 그러니까 교회 안에 생활하고 있는 거예요, 다.
그 중에서 택함을 받아야 된다 그 말이에요. 청함을 받는 자가 구원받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청함을 받은 자는 많은데 택함을 받은 자가 그래서 적은 거예요. 그 왜 그러느냐? 택함을 받으려면은 율법의 나를 버려야 되거든요. 율법의 나를 버리지 않는 한은 내 생각대로 내 뜻대로 예수를 믿으려고 그래요. 그러니까 무슨 뭐 자기가 그냥 예수를 이랬다 저랬다 막 좌지우지 해가면서는, 우리들은 예수를 믿는다고 하는 것은 예수님께서 이루어 주신 하나님의 뜻, 곧 십자가의 도, 주님의 마음을 가지고 우리들이 예수를 믿어야만 된다고 하는 것. 그래서 10장 9절에 보면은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이것이 바로 우리들의 믿음인데, 예수를 주로 시인하는 것이 그냥 뭐 예수 믿습니다 하면 되는 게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루어 주신 보혈의 공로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예수를 나의 구세주로 시인하는 거예요. 이것은 믿음에 들어가는 겁니다. 우리들의 믿음과 행함이 하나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아무리 믿음, 믿음, 믿음 얘기를 해도 행함이 없으면은 그건 믿음이 있는 게 아니에요. 그건 스스로 속고 신앙을 하는 거지. 아까 말씀드린 대로 율법에 내 마음 가지고 예수를 믿는 거나 똑같다고 하는 거. 그래서 예수를 주로 시인하고 구세주로 내 입으로 시인을 하고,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는다. 그냥 예수 믿는다고 구원받는 게 아니잖아요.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의 능력을 믿는 거예요. 이것을 다른 말로 보혈의 공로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구원을 받는다 그 말이에요. 이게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이 뭐예요? 하나님의 능력이 십자가의 도. 우리들은 2000년 전에 예수님이 오셨을 때 우리가 있었어요? 그때 무슨 뭐 직접적으로 예수님한테 교훈 받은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우리들에게 새 언약의 십자가의 도를 밝혀주시고 보혜사로 말미암아 우리들이 예수를 알고 믿는 그 믿음에 이르게 되는 것이죠. 그래서 바로 이것은 곧 무엇을 얘기하느냐? 로마서 10장 10절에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그래요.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른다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의 의를 얘기하는 게 거예요. 율법의 세상 의가 아니에요.
이게 율법에 세상 의인들 많잖아요. 아우, 저 사람들은 법이 없어도 살 수 있다. 실제 세상에 그런 분들이 필요 없는 게 아니죠. 그렇게 사는 분들이 많고 누구나가 다 그렇게 살기를 원하고 그렇게 살아야 되겠죠. 그러나 그건 율법의 의로는 아무리 세상의 사람들이 인정하는 의는 그것 가지고는 구원을 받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우리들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른다고 하는 것은 우리들의 그 마음의 행함, 결단, 각오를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는 약속의 말씀을 깨달아 알고 아는 것으로 그냥 머물러 있게 되면은 율법에 나를 버리지 않기 때문에 스스로 속게 되는 거예요. 내 마음 안에서. 이 율법의 나라고 하는 게 이게 엄청 간교한 거예요. 아주. 남을 의식하고 나를 자랑하고 싶고 저거 해가지고 아주 나는 은폐하고 남은 무시하고, 이 사람들의 이게 딴 사람이 아니라 우리들 본인 스스로에게도 그런 거 다 있어요. 내가 뭐 저만 못해서 그러면 이제 또 나라고 하는 걸 다 포장해서 싹 은폐하고, 그러고서 또 딴 데서 물론 데 가서 또 나를 또 은근히 또 자랑을 하고, 예? 세상 사람들 다 그렇게 살아요. 다. 그러나 그렇게 해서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고 살 수 있을는지는 모르지만은 뒤로는 사람들이요. 사람은 그래서 영물이라 그러잖아요. 사람이 영물. 이 누가 뭐라고 안 해도 다 이렇게 보면 저 사람 하나한 거 딱 보면 그 사람의 그 인격에 뒤에서 다 판단이 되고 그러는 것이 어디 있느냐? 선과 악의 두 법이 역사를 하는 간교한 이 세력으로 인해서 아주 남을 축하도 해줬다가 아주 그냥 무시도 했다가 정죄하고 그냥 막 죽이고 살리고 뭐 자기 마음대로 그냥 그러는 거예요. 나만 그래? 상대방도 마찬가지야. 그러니까 성경 말씀에는 우리들이 인정을 받으려면, 신뢰를 받으려면은 내가 인정을 받고 신뢰받을 수 있는 일을 해야 돼요. 섬김을 받으려면은 먼저 섬겨야 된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잖아요. 먼저 섬기는 게 내가 이거 손해보고 뭐 저할 것 같아도 천만에 손해 안 봐. 그거. 그 사람에게 신뢰를 쌓는 거예요. 그 사람이 잘못된 게 있으면은 나중에 찾아와서 그래도 내가 그때는 이렇게 잘못했노라고 우리들은 어쨌거나 지금 당장은 손해보는 것 같아도 손해보는 게 아니다. 그래서 섬기게 되면은 결국은 섬김을 받게 돼 있다고 하는 거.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나 섬김을 받으러 온 게 아니야. 섬기러 왔노라. 예수님까지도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 있잖아요. 그러니까는 이 세상에 있어서나 믿음 안에서나 신뢰를 쌓아야 돼. 신뢰를 쌓으려면 어찌해야 될까요? 진실한 데 있습니다. 진실한 데. 모든 사람은 진실하지 않아요. 다 이렇게 하면 이렇게 훔치고 이렇게 감추고 아닌 척하고 척척하면서 사는 거야. 자기 스스로도 속고 남도 속이는 그런 가운데 산다 그 말이에요. 그런 것이 전부가 다 나의 삶 속에 괴로움과 고통으로 돌아와. 고통으로. 그걸 숨기면서 살려면은 평생 그거 고통 아닐까요? 무거운 짐 지는 거죠. 무거운 짐 지는 거. 세상 사람들도 하는 얘기가 그러는 거예요. 짐 내려놔. 왜 그걸 지고서 그렇게 무거운 짐 지고 살아? 세상에서도 그러는 거예요. 그것이 이 마음의 짐이 율법에서 비롯되는 나라고 하는 걸 이걸 알면은 그런데 그걸 모르니까 말로는 옳은 소리 하는 거예요. 아, 짐 지고 있는 거 왜 짐 지고 있어? 그 내려놓으면 가벼운데 틀린 얘기 아니잖아요. 그 마음의 짐이 뭐냐 그 말이에요. 율법으로 말미암는 내 짐이에요. 내가 그걸 내가 그냥 율법에 나를 끌어안고서 있게 되면은 무거운 짐 지고 사는 거야. 짐 지고. 그것을 내려놓지 않는 이상은 평생 마음의 고통 가운데서 살 수밖에 없는 것이다. 그걸 내려놓으면 되는 거예요. 그걸 다른 말로 우리들이 나를 십자가에 못 박으면 된다 그 말이에요. 그러면은 내 마음에 힘이 가벼워져. 바로 그것이 그때서 이제는 내가 주님과 함께 진실한 자가 되는 거예요. 진실한 자가. 그래서 내가 진실한 자가 될 때 상대방에 진실하게 대하고 그것이 신뢰를 쌓는 거예요. 이 사회 속에서도 상대방에게 신뢰를 쌓으려면은 내가 먼저 내려놔야 돼. 나를 포기하고. 근데 그것을 안 하면은 결국은 나에게 고통이 오게 돼 있다고 하는 거. 그래서 계시록에 볼 것 같으면은 이 세상에 진실한 자가 이긴다. 그렇게 돼 있어요. 진실한 자가. 진실한 자가 뭐냐? 먼저 나를 내려놓는 자. 보혜사로 말미암아 내가 진실한 자가 될 수가 있게 되고, 그것이 하나님과 나와의 장벽을 허물고 신뢰를 쌓는 길이고, 이 세상에서도 신뢰를 쌓는 길이다, 그 말이에요. 그런 자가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른다고 그랬는데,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러야 된다고 그랬습니다. 마태복음 5장 20절에는 이런 말씀이 있어요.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하면 결단코 천국에 못 들어간다는 거예요. 우리들에게 주신 의, 하나님의 의를 얘기하는 거예요. 이게 율법의 의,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요, 율법주의자들이기 때문에 온갖 그 세상에서 지킬 거 지키면서는 살려고, 율법이 얼마나 무서운 법인데요. 저 이스라엘 백성들 모세오경을 따르는 율법주의자들 머리에 모자 쓰고서는 그 모자 지키는 거 엄청 많습니다. 근데 그걸 지키고자 하면서 그렇게 하잖아요. 그러면서는 뭐 그냥 자기들 마음에 뜻에 안 맞으면 딴 나라 뭐 그냥 전쟁에서 죽이는 일이나 하고, 그러면서도 그저 그냥 자기들은 그 지키느라고. 불교는 안 그런 줄 아세요? 불교 아래서의 그 법도에 따라서 지키는 거 엄청 많습니다. 그게 다 무거운 짐이에요. 율법으로 말미암는. 율법으로 말미암는. 그들에게 있어서는 세상에서 우리만큼 이렇게 해봤어? 이렇게 얘기를 하는지 모르지만은 그것으로 구원받는다고 하면 문제가 되겠지만은 그런 율법의 의로 구원받는 게 아니라니까. 하나님의 의로 구원을 받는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너희의 의가, 이게 예수님께서 직접 하신 말씀이에요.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더 낫지 못해. 이게 율법의 의보다 더 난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하면은 결단코 천국에 못 들어간다. 이 말씀을 그렇게 하고 있는. 그건 뭐냐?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는 거예요. 마음으로. 이 마음으로 믿는다고 하는 것은 아까 처음에 말씀드린 대로 율법의 내 마음이 아니에요. 보혜사로 말미암는 진리의 마음, 예수님의 마음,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뜻으로 말미암아 이루어지는 하나님의 의. 이거 하나님의 의는요, 사람에게 인정받는 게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인정을 하는 거예요. 우리 주님께서 인정을 하는 의다, 그 말이에요. 이게 주님께서 인정하는 그 하나님의 의에 이르게 되면은 율법의 의도 이르게 돼 있습니다. 율법의 의도.
그런 뭐 율법으로 말미암는 죄 가운데 제가 전에도 자주 말씀을 드렸지만은 세상에서 율법의 의로 따진다면은 성철 스님 같은 분 그보다 더 나은 사람이 있어요? 불교계에서도 성철 스님을 뭐라고 못하는 거예요. 그분이 열반송에 얘기한 거 지금도 이해를 못해. 인터넷에 들어가 보면 다 나와요, 그게. 왜 성철 스님은 그런 소리, 그런 말씀을 하셨는지 이해를 못해. 아, 도 닦고 그렇게 큰 스님이라고 하는 분들이 그게 무슨 얘기인지를 모른다니까. 아, 성철 스님은 그랬잖아요. 나 지금까지 헛믿었어. 자기 딸에게 그런 거야. 나 헛믿었어. 나를 믿지 마라. 난 거짓말쟁이야. 아니, 성철 스님이 거짓말이면 오늘날 불교계 전부가 다 그 스님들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한마디로. 그래도 성철 스님이 잘못됐다 어땠다 못하지. 왜? 그분만큼 고행의 길을 간 사람이 없거든. 앉아서 10년, 서서 10년, 뭐 누워서 10년, 뭐 한 3, 40년을 그런 그 고행의 길을 간 사람이 없어요. 저는 옛날에 그 전에 성철 스님의 그 저 사리 저거 할 때요, 석가모니가 120 몇 개인가 나왔다지요. 성철 스님은 110 몇 개가 나온 다음에 중단했어. 중단했어. 그보다 더 나오면 이거 어떻게 되는 거예요, 이게? 석가모니를 믿는 게 아니라 성철을 믿어야 된다고 그럴 것 아니에요. 그게 중단하고서 그냥 묻었다니까. 그냥 그 더 개수를 더 이상 늘리지 않고. 난 그것을 보고 참, 그 사리가 뭐라고 그거 불에 사리라는 건요, 이 세상 사람들에게서도 다 나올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그렇게 고행을 통해서 그렇게 저 한 분들은 뭐 그렇게 많이 나오고 저 하는지는 모르지만은, 율법의 의로 따진다고 할 것 같으면은 성철 스님과 같은 분, 그분이 제일로 인정을 받을 것 아닙니까? 그러나 그가 나에게는 구원이 없다, 그렇게 자기 입으로 얘기를 한 거예요. 사람은 근본적으로 사탄이다. 성철 스님 입으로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거 보면 참 놀라운 거예요. 저는 그렇기 때문에 성철 스님과 같이 이 세상에서는 최고로 깨달은 분이다. 저는 그렇게 인정을 하는 거예요. 그러나 예수를 안 믿으면 소용이 없어. 하나님의 의를 모르니까. 이게 문제인 거예요, 이게.
그래서 사도 바울이 로마서 7장 21절에서 24절에 있는 그 말씀이 그래서 중요한 거예요. 성철 스님이 깨달은 거, 사도 바울이 깨달은 게 그 로마서 7장 21절에서부터 24절에 있는 그 말씀의 요지에 그게 딱 담겨져 있어요. 그러나 바울은 예수를 믿고 내가 사망의 몸인 것을, 죄의 몸인 것을 알고 오직 그 가운데서 벗어날 수 있도록 예수를 통해서 영생의 길을 갈 수 있는 것을 감사했지만 성철 스님은 예수를 안 믿었잖아. 예수를 안 믿었어도 제가 알기로는 성철 스님이 성경을 이게 수도 없이 많이 본 사람이에요. 그래서 인터넷 들어가면은 성철 스님이 성경을 이렇게 아주 해석하고 푸는 그런 영상도 있어. 그 들어보면은 오늘날 주의 종들보다도 더 잘 풀어놨어. 얘기 틀린 게 없어. 그런데 단지 예수를 만나는 길을 몰라. 보혈의 공격 십자가에도 보혜사를 마음에 영접을 해야 죄사함을 받고 거듭나서 영생에 이를 수 있다고 하는 이걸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죄사함까지만, 죄가 뭐다 하는 거 마음에 있는 이것까지는 그냥 뭐 옳은 소리 다 해놨어. 근데 거기서 벗어나는 길을 모르는 거예요. 그거 차이지. 우리들에게 있어서 율법의 의가 아니라 하나님의 의를 이루어야 된다고 하는 거, 이것만 우리들이 분별을 해도 아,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길이 새 언약인 십자가의 도 안에서 본질상 하나님 아닌 자에게서 벗어나 오직 보혜사와 함께 주님의 뒤를 따라가는 길뿐이라고 하는 거. 우리들이 믿는 믿음은 그거예요. 딱 십자가의 도 안에서 아담의 정체를 깨닫고 보니까 여호와가 본질상 하나님 아닌 자였구나. 그래서 그 가운데서 벗어나고자 결단하게 되면은 바로 죄사함을 받게 되는 거예요. 죄사함을. 이 죄사함을 받고 이제는 보혜사께서 주신 능력을 입어서 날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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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듭나고 열매 맺어서 이렇게 가는 거예요. 우리들의 그 믿음은 그것이 바로 영생의 길을 가는 거예요. 십자가의 도는 길이라고 했잖아요. 길. 그래서 예수님께서 내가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예수님께서 이루어 주신 그 길, 십자가의 도, 그 영생의 길을 믿음으로 우리들이 보혜사와 함께 주님의 뒤를 따라가는 바로 그런 그 진리의 아들들이 되는 것이죠. 그래서 먼저는 우리들이 히브리서 8장 10절에 보면은 새 언약인 그 법을 우리 생각에 둔다고 그랬습니다. 생각에. 생각에 둔다고 할 때는 뭡니까? 율법에 내가 아직 있는 거예요. 율법에 내가. 생각에 두고 우리 마음에 기록을 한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마음에 기록이 되려면은 율법의 나를 십자가에 못 박아야 기록이 되는 겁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이 되고 우리는 하나님의 친백성이 되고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 그때서야 이루어진다고 하는 거. 그래서 먼저는 우리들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함에 이른다고 하는 게, 입으로 시인한다고 하는 건 뭡니까? 우리들이 나를 구원하신 예수를 만나고 나면요, 나를 구원하신 그 예수를 내 입으로 시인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주위에 당신은 왜 예수를 그렇게 믿어 어쩌니 저쩌고 말 많은 사람들 많지요. 그런 사람들에게 구원이 아들의 영 보혜사를 영접지 않으면 구원 없어. 이것을 시인할 수 있어야 되는데 오늘날 교회에서 그런 얘기를 안 하고 있으니까는 내가 입을 다물고 있는 거예요. 뭐라고 하면 저들이 뭐라고 공격하고 싫은 소리 할까 봐 아예 내 입을 다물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면 안 됩니다. 내가 입으로 시인할 수 있어야 돼요. 그래야 내가 입술의 열매를 맺게 되는 것이고 그것으로 인해서 구원함을 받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해서 한 자가 구원함을 받게 되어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은 우리들의 말씀을 받고 내가 진리 아들로 구원함을 받았다고 하는 거 목사만 일하는 거 아니에요. 저나 여러분들의 똑같아. 천국에 가서 저도 한 자리에요. 여러분도 한 자리에요. 목사라고 해서 무슨 뭐 더 큰 평수 천만의 말씀이에요. 이 얘기는 뭐냐? 다 똑같이 사명을 주신 것이다. 그 말이에요. 사명을. 그래서 우리를 내 마음에 오셔서 날 구원하시고 구원하신 진리의 성령 보혜사를 남들에게도 전해줄 수 있는 입으로 시인한다는 게 전하는 거예요. 그래서 열매 맺는 삶이 되어야 된다고 하는 거. 그래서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를 수 있다. 그래서 로마서 1장 16절 17절에 볼 것 같으면은 복음에는 하나님의 능력이 있어야 되고 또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야 된다. 그렇게 돼 있어요. 로마서 1장 16절 17절에 그렇게 나와 있어요. 아주. 복음이 뭐냐? 복음이.
바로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야 되고 하나님의 능력이 있어야 된다. 십자가의 도가 하나님의 능력이요, 십자가의 도를 믿음으로 행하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것이다. 그 말이에요. 바로 이게 뭐예요? 믿음과 행함이 하나를 이루는 것이다. 믿음과 행함이. 바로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믿음과 행함이 하나가 되는 온전한 믿음을 주신 것을 확실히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